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 이슈와 시민들의 민원을 들여다보는 동네 해결사의 동네 회의록 시간입니다. 안평환 대표이사 김기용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사회적 거리를 했었고, 이제 사회적 거리가 종료되고 지난 6일부터는 생활 속 거리두기가 전환됐는데, 두 분 그동안 사회적 거리두기 잘 실천하셨습니까?
이전에도 잘 실천을 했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 이후에도 잘 실천할 것 같습니다.
계속 자가격리를 계속 하고 계셨나요?
예. 자가격리는 아닌데요.
네네.
많은 분들하고 좀 격리된 상태 속에서 마음도 이제 가까이 해야 되는데 마음을 좀 덜 가까이 하는 측면까지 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생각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
네네. 네.
이제
안평환 대표이사는 어떻게 보냈습니까?
제가 하는 일 자체가 이제 이 광주 시민들과 도시재생 마을 공동체 하다 보면 대시민 접촉을 많이 해야 되는데 실제 뭐 그럴 수 있는 조건이 안 돼서 좀 몸이 근질근질했죠.
그렇죠. 네. 네.
예, 그랬지만 그래도 지낼 만한 그런 시기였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코로나19 사태가 우리 모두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또 다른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요. 포스트 코로나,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코로나19로부터 이제 일자리부터 안전, 교육, 정치, 경제까지 다양한 변화들이 있었는데 어떤 분야가 가장 큰 부분 대표이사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비대면 사회로 접어든다고 봤을 때 결국은 오프라인 활동이 대부분 이제 온라인상으로 많이 이동할 것 같고, 또 이제 이 뭐랄까요, 시장 자체도, 마켓 자체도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시장으로 급격하게 갈 것 같다.
네. 네. 네.
최근에 지금 데이터를 보니까 쿠팡이라는 회사가 올해 1, 4분기가 지금 4조 원이 넘어가 버리니까 결국은 온라인 시장으로 급격하게 넘어간다고 봐야 됐고, 그 온라인 시장의 강세가 앞으로 상당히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갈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요 대학과 또 학교 자체가 등교를 못해서 온라인 개강, 온라인 대학을 운영하다 보니까 삼각형 원격 교육이랄지 재택근무 이런 것들도 새로운 변화 국면이 오지 않을까 그런 것을 예측해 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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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보다도 또 뭐 경제 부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경제 위기가 지금 닥쳐오고 있는데 뭐 요즘은 그래서 국민들의 이런 뭐 일상 생계 보장을 정부가 하는 뭐 이런 정책들도 나오고 있는데 뭐 앞으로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춘 그런 경제 정책이 좀 그렇다면 뭐 맞춤형 경제 정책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그 지난번 총선 때 우리가 뭐랄까 이슈가 됐던 게 기본소득 문제, 그리고 뭐 재난긴급지원금 문제 이런 논란이 좀 있다가 결국은 정리는 재난긴급지원금이라는 거 있었죠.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서 그때 이야기됐던 이 재밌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트럼프 대통령이 헬리콥터 머니다. 헬리콥터를 통해 돈을 뿌리는 거.
아, 네.
<laughs> 그런 식으로 전 국민을 뿌리자 그렇게 됐고, 두 번째 이재명 지사가 그걸 돈을 뿌려봤을 때 뭐더냐.
네. 네.
결국은 지역경제에 돈이 돌아야 되고 그래야 지역경제 활성화가 될 거 아니냐.
네.
그러면서 이걸 지역 상품권으로 나눠야만이 <laughs> 지역에 돈이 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김경수 지사가 그때 하는 말이 이걸 하위 70%만 주게 되면 언제 그 구분하고 시간적 너무 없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전 국민에게 일괄 싹 배포하고 지급하고 그리고 나서 연말정산 때 처리하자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다 주자, 일괄. 네. 네.
그래서 트럼프 헬리콥터 플러스 이재명 지사의 뭐 문화상품권 지급 그리고 <laughs> 김교 종합적으로 그런 거였죠.
네네. 그게 다 종합됐네요. 네네.
그런 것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총선 이후로 긴급재난지원금이 배포가 됐고 지급이 됐고 그러면서 사회적 약자들에게는 어느 정도 숨통을 틀 수 있는 그런 기금이 된 건 사실이겠다 그런 생각이고, 조금 일부 지역에서는 언론에 나온 것은 그나마 지역 상품권으로 지급되고 또 현금이 지급되면서 경제가 좀 돌기 시작했다 그런 일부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사실은 상당히 이 막대한 돈이 뿌려졌지만 과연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 돈이 순환적으로 돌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보는 시각에 따라서 좀 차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죠, 현실적으로.
네. 네. 예. 네.
네.
네, 그리고 다음은 사람과 사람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비대면, 비접촉 이런 운동의 확산으로 생활 패턴 자체가 많이 바뀌었죠? 네.
실제 지금 저희들 실제 보는 거 보면 식사할 때도 한쪽 방향으로 식사하고 뭐 회의나 대규모 모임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예, 소규모 모임을 하더라도 마스크 착용하고 발열 체크하고 기본적인 것이 되고 있고, 5월 5일 날 무등경기장, 챔피언스필드에서 프로야구 하는데 무관중 게임을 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으니까 상당히 코로나19 사태 이후 그 비대면 언컨택 시대에는 상당히 가속화시킬 수밖에 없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고, 그에 대한 대비와 준비들을 해나가야 되는 건데, 결국은 이제 오프라인 상으로 보다는 온라인 상으로 전환, 그런다고 해서 한쪽으로 갈수록 지금 갑자기 또 변화가 가지는 않았기 때문에 결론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잘 결합된 방식으로 사회의 문화적 그런 생활 습관은 좀 변해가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한쪽 방향에서만 먹고, 네. 다 마스크 착용하고 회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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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비대면의 이 행동 패턴이 앞으로 뭐 코로나19가 종식이 되더라도 어느 정도 계속 좀 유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이 이제 그 10여 년 전에 디지털 사회로 접어들어서 지속해 왔잖아요.
네.
근데 코로나 사태 이후 결국은 이런 디지털 시대가 상당히 가속도를 붙일 수밖에 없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고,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 그 비대면 시대에 맞는 그 문화적 충격, 사회적 충격 그 말씀하셨는데, 실제 이제 재테크랄지 유연근무를 도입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 선진국에 비해서 이런 그 뭐랄까 적응하는 문화 자체가 좀 떨어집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재테크를 근무하는데도 당장 어려운 것, 그 출퇴근 시간을 줄이고 또 소통하는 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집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초인종이 자꾸 울리는 거예요.
네.
택배 왔다. 그 다음에 <laughs> 주민 방송하고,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가 하루 세끼를 책임지면서 밖에서 해결할 것을 안에서 하다 보니까 주부 입장에서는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고, 아이들도 같이 엄마 아빠하고 놀아주라, 엄마하고 놀아달라고.
아, 네네. 네. 그렇죠. 스트레스죠. 또 아이들도 네. 일하는데 또 같이 놀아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지금 재택근무가 그 앞으로 그런 추세로 가겠지만 현재 상당히 충격 속에서 이걸 잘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우리나라가 경영자 입장하고 노동자 입장에서 신뢰관계 문제를 조사한 데이터가 있어요.
네.
근데 실제 우리나라 한국의 경영자들은 노동자들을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신뢰도가 낮다는 겁니다.
네.
결국은 재택근무는 권한을 주고 또 자율성을 줘야 되는데 과연 그런 게 가능하겠냐.
그렇죠. 네.
그러면 일일이 또 전화로 <laughs> 통제적 방식으로 과연 그렇게 갈 수 있겠느냐.
네.
그렇게 되면 2030 세대는 이미 재테크 문화가 익숙해진 세대고 빠르죠.
네. 적응하기가 더 빠르겠죠? 네.
근데 4050 세대는 그렇지 못하죠. 그러니까 문화적 차이에서 서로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2030 세대의 창의성이 이게 발현되는데 쉽지 않아 보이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충격을 결국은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그 대화를 통한 극복해 나가는 과정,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하게.
네, 이번에는 환경적인 부분도 한번 짚어볼 텐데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좀 역설적입니다. 이 환경이 회복이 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리는데 요즘 보면 미세먼지가 예전처럼 <laughs> 많지 않습니다. 또 어느 지역에는 멸종위기 동물들이 출몰하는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또 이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이런 메시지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그 인도에서 160km 떨어진 곳에서 히말라야 산을 봤는데 보였다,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또 어느 곳은 뭐 강이 맑아졌다, 뭐 이러저런 이야기, 우리나라는 특히 미세먼지 줄어들었다, 뭐 그런 이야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결국은 보니까 지구에서 악성 바이러스는 <laughs> 사람이다.
사람이군요. 네,
<laughs> 그런 결론이 있고, 또 저도 들었던 이야기인데 그 외에 동물들이 그 야간에만 활동하는 야맹성으로 바뀌었냐 그랬더니 낮에는 사람이 있으니까.
네, 네. 낮에는 사람이 있으니까. <laughs> 네,
그래서 결국은 인간이 계속 개발을 하게 되고, 개발을 하면서 자연이 파괴되고, 또 자연이 파괴되면서 동물들이 서식하는 서식지를 침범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동물들과 식물들이 야맹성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런 것은 결국 코로나19 사태 이후 어떤 학자는 해답은 뭐냐, 그러니까 결국은 생태 백신이다.
네, 음,
자연과 같이 공존하는 생태 백신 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고, 두 번째는 행동 백신이다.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화해야 된다.
네네,
그렇게 답을 하는 학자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상당히 그 부분에서 공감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생활 방역으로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행정이 중심이 돼서 뭔가 지침을 내리기보다는 시민들의 합의와 공감대 형성하에 이런 행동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말씀과, 두 번째는 경제의 위기 문제는 사실 어떤 한 주체만의 문제가 아니고 행정과 지역사회, 시민사회와 그리고 노동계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힘을 합해서 이 위기를 공동으로 극복해 나가야 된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경쟁이 아니라 상호 경쟁이 아니라 공존의 관계로 그렇게 가야만이 앞으로 우리 사회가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는 가운데 이 코로나 사태를 극복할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이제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지가 관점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어떻게, 대면 접촉이 누구보다도 필요하신 안평환 대표인데,
저는 그렇죠. 아무튼 지금 변화 속도가 상당히 빠른 속도로 갈 수밖에 없겠다.
네, 네,
그리고 그 오프라인 시장에서 온라인 시장으로 디지털 시대가 열리기 때문에 그에 맞는 대처 방안이 상당히 준비를 잘해야 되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특히 1990년대에 소위 인터넷이 보급, PC가 보급되면서 인터넷 세대에 익숙한 20, 30대는 살아남았지만 그 당시에 40, 50대 세대는 인터넷 세대에 익숙치 못해서 결국은 인터넷 시대에서 밀려났거든요.
네. 네.
그러면 소위 PC에서 자판을 두드리던 지금 40, 50대 세대들도 핸드폰 하나로 세상을 움직이는 시대로 급변해 갈 텐데 그에 대한 대처를 하지 못하면 결국은 다시 20, 30대에 비해서 40, 50대들은 또 다시 밀리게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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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준비를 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사회적 안전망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정부에서 지금 고용보험제, 전국민 고용보험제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사회적 안전망 문제, 물론 뭐 예산은 문제가 동반될 문제이겠지만 사회적 안전망 문제를 통해서 복지를 정확하게 준비해 나가야 된다.
네.
마지막으로는 결국은 사회적 약자들은 그동안 삶 자체가 고립되고 단절되고 분절된 삶을 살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네.
근데 코로나 사태 이후 더 그게 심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그 돌봄 서비스를 강화하고 또 소통과 관계성 회복을 통해서 공동체를 잘 유지시켜 나가는 것. 이게 지금 시대에 상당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무엇보다도 코로나19의 이런 역경 속에서 어떻게 보면 또 새로운 기회가 싹트고 있고 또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모두 철저한 대비로 긍정적인 변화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